안녕하세요. LM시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카니발 하이리무진. 바로 확인해 보시죠. 첫 번째, 버킷형 리무진 시트가 시공된 1열입니다. 고급스러운 코튼 베이지색으로 작업되었습니다. 물품 보관에 용이한 센터 콘솔 수납함의 커버도 시공되었습니다. 컨버전의 핵심, 전동형 의전 시트가 제작된 2열입니다. 1열과 마찬가지로 코튼 베이지 색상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바닥은 감성있는 요트 플로어로 시공되었습니다. 여러 기능이 내장된 VIP armrest입니다. 차례대로 USB 포트, leg support, 열선 통풍, 시트 스위치, 냉온 컵홀더입니다. 전동의전 시트 작동 모습입니다. 시트의 등받이, under support, 앞뒤를 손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전동의전 시트 스위치와 별도로 시공된 leg support 스위치입니다. 체형에 딱 맞는 시트 포지션 조절, 시트 측면에는 도어와 윈도우 조절을 도와줄 스위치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스위치 하나로 간편하게.
이어서 3열입니다. 3열은 한쪽 시트를 제거하였고 한쪽만 독립형 시트로 남겨두었습니다. 시트의 하단 레버와 측면 버튼을 이용하여 이런 모습으로 시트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트렁크입니다. 기존 차량과는 다르게 3열의 한쪽 시트가 제거되어 넓게 이용 가능합니다. 상단에는 가죽 옷걸이봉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하단에는 손잡이를 잡고 들면 차량, 취미용품 보관에 용이한 공간이 나옵니다. 지금까지 LM시트와 카니발 하이리무진, 다음 영상도 흥미로운 차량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